네, 안녕하세요. 카모입니다. 네, 저는 요번에 이제 상대방의 속마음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일단 내가 생각하는 상대방이 어떤 속마음을 가지고 있을지, 그리고 그 상대방과의 그런 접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을지, 혹은 새로운 사람이 생길 수 있을지 그거 볼 거예요. 네, 앞에 보이시는 카드, 네, 알파벳 달아드릴 거예요, 오늘은. 그래서 앞에 보이시는 카드에서 마음에 드는 알파벳에 해당되는 그 타임라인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전반적으로 다 봐주셔도 상관없으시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상대방을 생각하면서 그 상대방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지 카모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와의 개인 상담은 아래에 있는 인스타그램으로 DM을 주시면은 제가 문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상담 문의 이쪽으로 주세요. 네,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항상 생각하시는 상대방의 속마음 어떻게 될까? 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라주세요. 네, 우리 A 뽑아주신 여러분들의 상대방 분들은요, 일단은 지금 상대방 분들이 여러분들을 바라봤을 때 되게 괜찮고, 그 다음에 자기의 이상형급의 외모도 그렇고, 혹은 뭐 이제 외모를 뛰어넘어서 뭐 성격이든, 그 다음에 안정감을 주는 것이든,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높게 사는 그런 분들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기의 자존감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떨어졌기 때문에 나는 A번 분들을 갖지 못할 존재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사람을 보는 게 어떨까? 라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봤을 때는 A번 분들은 그게 아닌데, 나는 그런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상대방 분들이 지레 A번 분들을 미리 포기를 하시고 다른 분을 보고 계시고 있는 게 아니실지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 A번 분들을 좀 두고 뭐 행동하는 양식들이 다르잖아요. 겉으로 괜찮은 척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은 겉으로 좀 아예 그냥 퉁명스럽게 해버리는 그런 분들도 계실 거고, 혹은 선을 그어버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근데 지금 그러다 보니까 <laughs> A번 분은 또 상대방 분을 좋아하고 있지만 A번 분이 그렇게 능동적인 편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서로 좀 원진 관계 같은 느낌이랄까요. 사주에서 원진 자리라는 거는 합이 되려다 맞는 그런 사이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껴가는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또 여러모로 좀 뭐랄까 상대방 분께서는 다가오고 싶지만 머릿속으로만 움직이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실천을 잘 못하고 속도도 많이 느린 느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한테 다가오기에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해주는 게 좀 상대방 분한테 좋을까? 네, 우리 여황제님들, 우리 A번 분들께서는 상대방 분을 많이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상대방 분이 뭔가 자존감이 업되도록 상대방 분이 멋있고 아주 존경스럽고, 그런 되게 대단한 사람으로 조금 더, 좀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막 왜 연락 안 해? 뭐 연락을 좀 꼭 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식으로 좀 직설적으로 그러지 마시고, 뭔가 나한테 오면은 내가 좀 더 멋있는 사람으로 되는 그런 느낌이 들도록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나한테 이렇게 왔을 때 정말 기분이 좋고 그다음에 자존감이 올라간 느낌이고 인정받는 느낌이고, 그런 식으로 좀 느껴지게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A번 분들이 상대방 분들에 대해서 그렇게 뭐 신경을 쓰지 않았다거나 혹은 A번 분들 위주로만 행동을 했었다면은 이번에는 조금 더 행동 양식을 좀 바꿔보셨으면 좋겠어요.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을지, 상대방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지 좀 고려를 해가시면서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상처받을까봐 혹은 나의 자존심이 깎아내려질까봐, 좀 뭔가 나의 그런 이제 위신을 지키려고, 굳이 안 그러셔도 돼요. 왜냐하면은 A번 분들의 상대방 분들은 이미 A번 분들을 높게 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A번 분들의 그런 지금 하셔야 될 일들은 상대방 분들에게 좀 안정감과 안심을 좀 심어주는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잘 관계를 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지금 상대방 분들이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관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건 타임라인. 자, 여러분들, 상대방 분들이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는 일단은 지금 속마음이랑 그 다음에 겉마음이랑 너무 판이해서, 예, 약간 좀 상대방 분들이 그 뭐랄까 상처를 많이 받으셔서 트라우마가 생겼다거나 우리 관계에서, 혹은 조금 원래부터 겁이 많으시고 걱정이 많으신 분이라거나, 예, 좀 너무 우리 비번 여러분들 많이 사랑했고 좋아했기 때문에 쉽사리, 예, 한마디 한마디에도 신경을 많이 쓰고 다가오지 못하는, 예, 그런 경향성도 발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락을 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고 무엇을 하는지 궁금해 죽겠는데 알 방도는 없고, 그래서 정말로 큰 결심을 얻어가지고 내가 이 사람한테 연락을 줘야 되겠지만서도 저번에 한번 연락을 줬었지만 의도했든 의도치 않았든 난 상처를 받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나는 어차피 연락을 해도 혹은 접촉을 해도 아니면은 우리가 이미 컨택을 하고 있는 사이라면은 얘기를 쉽사리, 예, 스무스하게 꺼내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무언가 지금 결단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좀 해주면 좋을까요, 상대방? 지금 많이 외롭고 그 다음에 우리 비번 여러분들 보고 싶어하고 그 다음에 궁금해하거든요. 하모니 카드 나왔습니다. 절제 카드. 네. 뭘까요? 화해와 화합 이런 의미로 저는 지금 받아들여지거든요. Temperance 카드가, 예, 여러 의미가 있었지만서도 지금 저에게 받아들여지는 의미는 내가 너무 밀고 나갔고 내가 너무 푸시하고 그 다음에 무언가 그냥 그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예, 그런 대화 방식을 사용을 했었다. 아니면 상대방을 배려한답시고 내가 상대방의 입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는 그런 식으로 했었다면은 나를 돌아보시고 그 다음에 한번 상대방에게 좀 더 스무스한 모습을 보여주시고, 예, 그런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Temperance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연락에 관련해서 하지 말라라는 게 아니라 기다려도 아니고요. 아마 우리 비번 여러분들이 먼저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게 상대방 분들께서는 이미 많이 좀 노력을 하셨고 시도를 해보셨는데 근데 약간 좀 수가 틀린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은 많이 쫄아 있는 상태고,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 B번 여러분들이 좀 나서시되 이 절제 카드의 그런 느낌이 되게 몽글몽글하고 부드러운 느낌으로 다가가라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B번 여러분들은 약간은 좀 더 상대방 분을 좀 다시 만나고 좋아하고 싶거나 혹은 상대방 분과의 그런 접촉을 원하신다면은 좀 더 부드러운 태도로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때 무언가 내가 잘못했던 게 있다, 상대방에게. 그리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데 상대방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약간은 좀 만나고 나서 조금 시일 내에 물어보시는 게 만남이 성사가 된다면은 그래서 좀 풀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을 좀 어루만져 주시고 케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리 B번 여러분들도 상대방과의 조우 잘 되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의 관계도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B번 여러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번 여러분들, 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고요. C번 여러분들의 상대방분들 어떤 마음 가지고 있을까? 지금 봤을 때는요, 우리 상대방 여러분들이 우리 C번 여러분들을 좀 뭐랄까, 옛날에 되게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정말로 사람이 참 착하고 약간 좀 센서티브하고 감성적이긴 하지만서도 그것마저도 좀 아름답게 느껴지는, 그리고 우리 소통도 잘 되고 내 얘기도 잘 수용해주고 들어주고, 마음은 좀 여려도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지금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상대방 여러분들이 우리 C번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제 떠나간 상황이 딱 극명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 분들은 우리 관계는 이제 좀 떠나간 관계고 끝난 관계다, 더 다시 돌이킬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감까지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실 것 같아요. 더더욱이 왜 그러느냐, 우리 C번 여러분들의 SNS를 보시든 혹은 소식을 얼핏 얼핏 들으시든 우리 C번 여러분들 근처에는 누군가가 있겠다 라는 느낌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시 돌아가 봤자 어찌됐든 내가 좀 이 사람의 그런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이런 느낌도 들고요. 옛날처럼 관계를 돌릴 수는 있을까?
혹은 내가 이렇게 메시지를 보냈을 때, 연락을 취했을 때, 잘 될 수 있을까? 근데 연락을 취하게 된다면 솔직히 말하면 잘 될 수는 있어요. 예, 지금 이제 상대방이 <laughs> 보시면은 상대방이 궁금하시니까 우리 C번 여러분들이 들어오신 거 아니에요. 잘 되고 잘 받아줄 마음이 있는 상대방 마음은 이렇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금 봤을 때는 상대방 분을 우리 C번 여러분들이 이끌어줘야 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해를 풀어야 되잖아요. 첫 번째, 나는 주변에 누가 없어. 없는데 왜 네 맘대로 누가 있을 거라 생각하지? 예, 두 번째는 여러모로 상대방 분에게 이런 했던 잘못들이라든가 아니면은 그런 좀 상대방 분들께서 이렇게 연락을 못할 만한, 예, 그런 상황이 뭔지 파악하셔가지고 한번 그거를 좀 연구해서 연락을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우리 C번 여러분들은 A랑 B번 여러분들과는 다르게 조금 더 수동적으로 느껴져요. 네. 그렇지만서도 자신감을 좀 내가 더 갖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서로 자신감이 없으면은 결국 서로 날아가는 거거든요. 서로 놓쳐요. 네. 그래서 좋은 카드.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좀 주변에 있는, 예, 사람들의 도움을 좀 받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주변에 혹시라도 밀접하게 그 사람과 관련돼 있는 사람, 네, 내가 이제 그 사람과 관계를 맺게 되면서 또 같이 관계를 맺었던, 예, 그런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의, 예, 지인들의 그런 이제 도움을 받는다든가, 혹은 일적으로 한번 협업 제안을 해서 <laughs> 만약에 같은 필드에서 일을 하게 되신다면은, 아니면 연관된 필드에서 일을 하고 계신다면은 그런, 네, 협업적인 제안을 한번 해서, 예, 그런 식으로 목적 있는 만남을 주선을 해보시는 게 어떠실까 싶어요. 그렇다면은 아무래도 좀 더 다가가기가 명분이 서지 않을까. 우리 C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주로 따지면은 관이 아무래도 좀 있으시기 때문에 명분을 좀 더, <laughs> 예, 가지고서 가지 이유 없는 그런 거는 좀 어려워한다. 예, 씨 뿌려 놓지 않으면은 뭔가를 못 하시는 성격일 수 있겠다. 예, 이렇게 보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 C번 여러분들, 상대방 분들한테 한번 좀 여러모로 계획을 짜보세요. 나쁜 계획 말고 좀 좋은 방향으로.
그래서 우리 10번 여러분들도 어떤 관계로서든 좀 관계 회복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10번 여러분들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D번 여러분들, D번 뽑아주신 여러분들, 네, 리딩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 네, 혹시나 디테일 상담은 출장도사 준쌤 혹은 저한테 인스타그램으로 연락주세요. 네. 네, 우리 D번 여러분들의 상대방 분들, 나를 어떻게 생각하시고 계시는지, 나를 지금 어떻게 하고 싶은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요. 자, 상대방의 속마음. 아유. 저는 지금 우리 D번 여러분들 뒤집자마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요. 일단 상대방 분들은 D번 여러분들을 되게 뭐랄까 엄청 좀 괜찮은 사람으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혹은 내가 갖기에는 내가 조금 더 투자를 해서 내가 성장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내가 변해야지 우리 D번 여러분들을 가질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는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D번 여러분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예. 근데 봤을 때는 D번 여러분들 상대방 분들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D번 여러분들처럼 괜찮은 사람들과 이렇게 좀 연애를 하거나 혹은 소통을 하거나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조금 더 괜찮아져야 되는데, 지금 뭐 내가 또 승리를 하고 내 필드에서 좀 괜찮아지면은 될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에 내가 생각했던 거 그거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D번 여러분들이 바랬던 거는 정말 예전에 그냥 꾸준했던 그런 나에게 이제 접촉이라든가 혹은 신뢰도 있는 그런 D번 상대방 분들의 그런 이제 모습들이었는데, 아무래도 D번 여러분들이 너무 괜찮으신 분이다 보니까, 혹은 상대방 분들이 보기에는 정말로 내가 좀 투자를 많이 해야 되고 돈으로라도 매수하고 싶은 그런 사람으로 이렇게 보여져가지고 이 기간 동안에 D번 여러분들이 지쳐서 나가 떨어졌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은 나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기한이 이제 10월 정도까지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9월부터 아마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예요. 왜냐면은 상대방 분은 지금 너무 다른 방향으로 D번 여러분들과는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D번 여러분들은 그냥 빠르게 다가와줘서, 예전처럼의 신뢰도 있는 모습을 보여주거나 혹은 상대방과의 그런 관계가 진전이 안 된 사이라면은 상대방 분이 나한테 그냥 좋은 마음으로 고백을 해줬으면 좋겠고, 나를 이제 좀 보호해줬으면 좋겠고, 아니면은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상대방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일적으로만 혹은 멋있어지려고, 좀 집중을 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내가 변해야지 우리 D번 여러분들 만나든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 좀 더 환영을 받든 이제 뭔가 좀 admire를 받든, 그런 게 있을 거라는 마음에, 일적으로 엄청나게 굴렸던 것 같고, 특히나 저번 달에 좀 많이 그랬던 것 같아요. 왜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누가? 네, 상대방 쪽이네요. 그러니까 상대방 분들께서는 이거를 깨닫게 되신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 분들의 그런 가치 지향성 자체가 내가 이렇게까지 열심히 해왔는데 우리 D번 여러분들이 좀 원하는 지향이 아니었다라는 거를 나중에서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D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상쇄되실 만한 행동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D번 여러분들이 D번 여러분들의 상대방분들을 그리고 계시고 그다음에 다시 조우를 원하신다면은 조금 더 그런 그 지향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게 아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시면서도 직접 소통이 제일 좋기는 하죠. 왜냐하면은 앞뒤 안 가리고 지금 달리고 있어요. 원래 그랬던 사람도 아닌데. 아무튼 우리 D번 여러분들이 뭐 이제 이 상대방 여러분들을 좀 채찍질을 의도치 않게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D번 여러분들 상대방 분들이 너무 걱정되신다면은, 발전은 잘 하고 있거든요. 발전 잘 하고 있지만서도 좀 더 뭐 일부러라도 그렇게 내 모습을 좀 숨긴다든가 아니면 드러나는 직종에서 어쩔 수 없이 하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예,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되 나는 너를 생각하고 있다라는 그런 것들을 뭔가 은연중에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D번 여러분들 잘, 예, 좀 전략을 짜셔가지고 뭔가 3달 안으로 이거를 해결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서로 간에 그런 생각의 격차가 벌어지지 않도록 더욱이 예, 한번 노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관계로 흘러가셨으면 좋겠고요. D번 여러분들 제너럴 리딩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카모였습니다.